아, 오늘 이월 이십육일 금요일인데요. 이성혁 이사님이 이쪽 수문 옆에서 보팅 수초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찌 올리는 모습, 또 고기 건지는 모습 이런 걸, 어, 실질적인 상황에서 촬영을 해보려고 오늘 직접 낚시하는 현장에 나왔는데, 이게 사실은 보팅 낚시를 하면서 이렇게 오늘같이 맑은 날은 옆에 배를 붙이거나 이랬을 때는 입질이 뜸해집니다. 잘 나오다가도 배가 와서 이렇게 딱 서면은 그림자 또 뭐 이런, 에, 사람이 또 말하는 말소리 이런 것 때문에 좀 뜸해지니까, 아, 그래도 뭐 한두 마리라도 올리는 모습을 일단 찍었으면 다행이겠네요. 그래서 찌 올리는 모습하고 또 그 고기 붕어 견인하는 모습 이런 걸 한번, 어, 섬세하게 한번 오늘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중간에 있던 찌가 살짝 올라왔던 것 같은데, 아, 오늘도 오후가 되면서 바람이 원체 강하게 터지니까 그쪽에서는, 촬영하던 쪽에서는 파도가 일면서 수온을 하강시켜서 낚시 자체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다시 이쪽 모서리로 왔는데, 여기서 다시 한번 찌 올리는 모습과 그 고기가 걸리면 고기 랜딩하는 모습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전에 하던 자리에서는 그래도 한 열한 시서부터 한 시 정도까지 굉장한 마리수를 기록하고 잘 나왔었는데, 바람이 막 두 시 반, 세 시 무렵 되면서 바람이 터지면서 아, 수온을 급 하강을 시켜서 고기가 전혀 뭐 미동도 안 해서 다시 이 자리로 왔는데, 이 자리는 수초 그 뚫린 자리에다가 그대로 들어서 집어넣는 조금 고난도의 <laughs> 수초치기죠. 좀 힘든 낚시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 이성혁 이사님도 좀 집어넣는데 바람이 부니까 좀 애를 먹고 있습니다. 아, 이게 왜 고난도의 낚시냐면 벌리지 않고 저렇게 살짝 벌어진 틈으로다가 그 틈으로 다 이 바람 부는 통에 저걸 집어넣으려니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바람 안 불 적에 집어넣으려 그래도 집어넣으려면 숨이 턱턱 막히는데, 이 바람 속에서 저걸 그 좁은 틈으로 탁 집어넣는 진짜 저 실력이야말로 고기 못 잡아도 이거 볼만하지 않습니까?
어휴, 피면서 바로 입질이 들어와서 저도 놓쳤습니다. 이야, 바로 피자마자 그래도 작지만 한 일곱 치 되겠네요. 한 이십, 한 이, 삼 센티미터 되겠는데, 아, 그래도 앙증맞은 놈이 하나 아주 올라왔습니다. 예. 저 바깥에 있는 것도 한 마디 솟구친 것 같은데요. 저 바깥에. 근데 그 솟구친 상태에서 움직이질 않는 것 같습니다. 아까 찌톱 있는데, 그니까 낫케미 바로 그 앞턱에다 놓은 것 같은데 그 위에까지 그대로 올라와서 가만히 있는 것 같은데요. 다시 요거 집어넣는 거 보십시오. 그 자리에다, 야, 저게 바람이 부니까 흔들려서, 예, 와, 그대로 해서 살포시 그 뚫어진 거뇨. 야, 정말 어렵, 어려운 낚시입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다 그대로 이 바람 속에 싹 집어넣습니다. 아, 기가 막힙니다. 어휴, 어휴, 대물이 한 수 나오는데요. 아, 낚싯대 피는 과정에서 저거를 저도 그 자꾸 이거 찬스를 놓치고 있는데, 아, 그래도 랜딩하는 거라도 찍어서 저렇게 견인을 확실하게 해주면, 아, 랜딩이 되고 있습니다. 아, 좋군요. 오, 오유, 저놈은 아주 멋있습니다. 예, 아, 좋습니다. 아, 훌륭하군요. 오, 준척으로서는 아주 손색이 없는 크기입니다. 그렇죠? 벌써 두 수 찍었는데 여기가 아주 포인트가 아주 좋은 포인트 같습니다. 공개해 드릴까요? 여기 어딘지? 어, 알려드리죠. 여기가 어디냐면 저 뚜껑 너머에 석축 싼 거 보이시죠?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 수문이 보이죠? 수문. 어, 수문이 이렇게 보이면 여기가 위치가 어디쯤인지 어, 대강 감이 잡히시죠? 저 수문을 건너서 요렇게 한 바퀴 돌아서 요로 오시면 여기는 아주 쉽게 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뭐 보통 한 십 분, 십오 분만 걸, 걸어서 도보로 여기 오시면은 뭐 충분히 여기 포인트가 아주 산재해 있으니까 여러분도 여기 오셔서, 어, 손맛을 한번 보세요. 아, 바람이 부니까 저 낚싯대 넣는데 아주 굉장히 애를 먹고 있습니다. 저게 왜 그러냐면 또 이성혁 이사님 같은 경우는 목줄 길이가 길기 때문에 목줄 길이가 길면은 바늘서부터 집어넣어야 되거든요. 바늘이 안 들어가고 봉돌만 들어가면 바늘이 거꾸로 들어오면서 풀을 탁 걸고 들어오기 때문에 절대 집어넣지를 못하죠. 그러니까 바늘서부터 순차적으로 딱 집어넣어서 그 다음에 분납봉돌, 그 다음에 <laughs> 원봉돌 이런 식으로 삼 단으로 집어넣어야 되니까 아주 고도의 진짜 집중력이 필요하죠. 그렇지 않으면 집어넣을 수가 없어요. 뭐 그렇다고 뭐, 뭐 수초낫 같은 거로 이렇게 막 헤치고 막 그러면 고기가 다 빠져버리니까 있는 구역에다 그대로 있는 그 벌어진 틈으로 그대로 집어넣어야 되니까 굉장히 어렵죠, 집어넣기가. 그렇지만 아주 멋지게 싹 그래도 이 바람 속에서 멋지게 집어넣고 계십니다. 예, 이제 대편성이 끝났는데 대편성하는 과정에서 두 수를 했으니까 더 좋은 모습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다시 대편성을 막 끝내면서 이제 한 수 더해서 어, 여기 촬영하는 요 순간까지 벌써 세 수째. 아, 역시 낚시가 <laughs> 만만한 건 아니죠. 실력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아주 좋습니다. 중척이죠. 한 이십, 한 삼, 그 정도 되겠네요. 아, 저는 아까 그 세수 촬영을 하고 볼 일이 좀 있어서 일찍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이성혁 이사님께서 끝까지 하시고 오전에 잡은 고기랑 저녁에 잡은 고기를 지금 가지고 들어오셨는데, 아, 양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날이 아까 제가 나갔을 무렵이 한 두 시 좀 넘어서 나갔는데 그때가 바람이 막 터질 무렵이었고 그 두 시 전에 아마 건진 것 같은데 상세한 인터뷰를 이성혁 이사님과 함께 해보겠습니다. 아, 늦게까지 고생 많이 하셨는데 아까 제가 나갔다가 좀 볼 일이 있어서 세수 건지는 것만 보고 들어왔습니다.
네. 네.
그런데 아주 양이 상당히 많아졌는데 오늘 몇 시서부터 입질 패턴이 집중됐습니까?
아, 오늘은 좀 특이하게 제가 오늘 한 열두 시경에 진입을 했는데, 진입을 해서 대를 피면서 한 세 마리를 잡고, 그 이후에 잠시 있다가 한 두 수 정도 추가를 해서 다섯 수를 잡고 촬영을 시작을 했는데, 그때부터 이제 꼼짝 않다가 포인트 이동을 한번 해서 또 대를 피는 도중에 두 마리 잡고, 그 이후에 조금 있다가 한 마리 잡고, 이제 촬영을 종료한 뒤에 또 안 나오더라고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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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예.
그래갖고 이제 또 다른 곳으로 포인트 이동을 해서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계속 꾸준히, 그때도 이제 대를 피면서 또 나오다가 이제 그 뒤에서부터 이제 꾸준히 한 마리씩 나왔는데, 오늘은 보니까 붕어가 회오를 거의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입질이 뭐 약하거나 그런 건 아닌데 음, 수초 이렇게 바짝 붙인 곳에서 입질을 많이 하는 거 보니까 예, 애들이 좀 많이 안쪽으로, 수초 안쪽으로 지금 많이 붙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오늘 미끼는 지렁이 하나만 쓰시는 것 같아요. 지렁이로만 했죠.
예, 글루텐을 잠깐 써봤는데, 아, 모르겠으면 전혀 안 먹어서 예, 다시 계속 지렁이로 바꿔서 계속했습니다.
예. 아, 역시, 예. 그러니까 아까 제가 그 김일우 회장님도 오늘 인터뷰를 했는데, 그 김일우 회장님은 <laughs> 지렁이는 하나도 안 나오고 글루텐으로만 낚시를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참 제가 좀 독특하다 그러셨는데, 왜 그러냐면 오늘 낚시하신 분이 한 보팅이 한 십여 분 정도 들어가셨는데 십여 분 다 지렁이로 나왔거든요. 그런데 김일우 회장님만 유독 글루텐으로 거기다 월척 한 수 포함해서 그렇게 건지셔 오셨습니다. 예, 이 고기가 너무 마리수가 많기 때문에 놔주는 모습을 보면서, 어, 방생하면서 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지금서부터 하, 한번 쉬어보면서 놔주죠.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수. 아, 마리수 많습니다. 아, 이렇게 늦게까지 오늘 바람도 몹시 불었는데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